민수기 팔 장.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숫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숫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숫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이십오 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구 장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게 하매 그들이 첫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그때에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미니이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열넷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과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깎아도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 있지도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의 죄를 담당할지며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거류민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를 동일할 것이니라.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에 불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성막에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에 머무는 날이 오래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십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 나팔 둘을 만들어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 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둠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르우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르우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핫인의 성물을 메고 행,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이호순 권사님 오늘 읽어주셨는데요. 어찌나 그냥 빠르게 읽으시는지, 근데 그, 그렇게 빠르게 읽는데 어떻게 한자도 틀리지 않는지, 아, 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읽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어, 이게 새벽 예배 와서 참여하시는 분 참 감사하고, 또 새벽 예배 못 나와서 어, 나오지 못하고 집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꼭 성경을 읽고 이렇게 어, 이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큰 신앙에 유익이 있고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의 부흥을 일으켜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꼭 귀중히 생각하고 말씀을 한번 꼭 읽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민수기 팔 장에서 십 장을 읽었는데 민수기 팔 장은 주로 레위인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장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 장은 두 번째 해 유월절을 지키는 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르면 성, 이스라엘 백성이 출발하고, 어, 구름이 머무르면 진이 멈추고 거기서 수경을 하게 되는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민수기 십 장은 나팔 신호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이 질서 있게 행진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 영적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생각해 볼 것은 레위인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바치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대개 아론의 계열 제사, 제사장이 성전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제 아론의 계열 제사장이 중요하죠. 그런데 이 아론의 계열 제사장도 레위 지파에 크게 보면 속한 하나의 줄기죠. 그래서 이 제사장도 중요하지만 제사장 못지않게 중요한 사람이 성전에서 일했던 레위인이었다라는 겁니다. 레위 지파의 레위인들은 통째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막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레위인인데 성막의 여러 가지 잦은 잔 일들을 처리할 뿐만 아니라 특별히 성막을 광야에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동할 때 이 제사장이 정거개나 이 떡상이나 향단이나 이 촛대를 딱 이렇게 잘 딱 싸면 그 다음부터 이동을 하는 것은 천막을 뜯고 벽을 뜯고 받침을 뜯고 이걸 먼저 뜯어서 이 성, 정거개가 가더라도 그 앞에 구름이 멈추는 곳에 먼저 이 사람들이 수레에 그 무거운 짐들을 끌고 가서 이 정거개가 들어가기 전에 천막을, 성막을 딴 짠하고 쳐놔야 그 성물을 그대로 짠 하고 들어가서 딱 넣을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를 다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이 바로 이 레위인, 레위인이었습니다. 이렇게 일을 하는 레위인의 특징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다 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것으로 드려진 사람들. 그래서 민수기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케 하고. 이게 보면 특징이 뭐냐면 전신을 칼로 삭도로 다 털을 밀게 하라라는 겁니다. 속죄 제물을 뿌리고 털을 다 밀고 옷을 빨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레위인에게 안수하고 레위인들이 어 하나님 또 제사장들이 레위인을 잡아서 요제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모든 것이 레위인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려주는데, 몸에 있는 털을 남자들을 털을 다 밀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서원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서원할 때 나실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드려진 사람들은 머리털만 밀면 되는데 이 레위인들은 전 털을 다 밀어야 돼요. 이게 뭐냐면 레위인은 모든 것이 철저히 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나중에 제사장과 마찬가지로 땅을 분배받을, 받지 못합니다. 레위인들은 땅을 분배받지 못하고 이스라엘 전 지역 마흔여덟 개의 성읍에 흩어져서 그 지역에서 이렇게 제사를 어, 도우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마흔여덟 개의 성읍으로 흩어져 사는데, 여기 하나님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땅을 분배받지 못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땅을 쪼개서 열두 개로 나눠서 이쪽 지역은 누구 것, 저쪽 지역은 누구 것 이렇게 하는데 레위인은 그런 땅을 분배받지 못한다. 이건 뭐냐면 여호수아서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 현대인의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만은 그가 분배해 준 땅이 없었다. 그것은, 이것은 모세가 그들에게 말한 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재산이 되었기 때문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재산, 그들의 유산이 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레위 지파는 땅이 없는 대신 뭐가 자신들의 재산이냐? 어, 이게 집이 재산이 아니라 하나님이 재산인 거예요. 하나님이 재산. 그러니까 하나님 때문에 먹고 사는 사람들이 레위 지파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허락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볼 때 구약에서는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려진 사람이에요. 그럼 오늘날 레위 사람은 누굽니까? 물론 교회에서 일하는 교역자나 우리 직원들이 레위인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크게 보면 모든 사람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의 피값으로 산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구별된 레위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구별됐고 레위인을 하나님께서 먹고 사는 문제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듯이 우리가 나의, 내가 하나님의 기업이 되고 하나님 앞에 드림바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나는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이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사람이다. 이 생각을 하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레인, 드려지고 구별된 사람으로 내가 살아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 더 오늘 본문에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 민수기 십 장에 나오는 나팔 신호입니다. 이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이 모압 평지까지 이르기까지 약 삼십칠, 팔 년을 이제 계속 가게 되는데, 약 이 사람들이 백오십만 명에서 여자까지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백오십만 명에서 이백만 명 가까이 됩니다. 이 사람들을 통솔하기가 너무나 힘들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무전기도 없고 마이크도 없고 확성기도 <coughs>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누가 먼저 가고 누가 나중에 가고 가고 멈추고 이 지도자가 나오고 또 흩어지고 이 모든 신호를 어떻게 합니까? 신호 규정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팔을 만들어서 두 개를 만들어서 나팔을 불어서 이스라엘 백성의 신호를 보냅니다. 나팔 두 개를 한꺼번에 팍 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으로 나오라. 나팔 하나만 불면 그 지도자인 천부장들이 나오라. 나팔을 길게 팍 불면 동쪽에 있는 지파부터 이동을 하라. 그 다음 길게 불면 남쪽이 어, 이동을 하, 어, 서쪽이 이동하고 그 다음에 남쪽이 이동을 하고 북쪽이 이동을 하고 이렇게 해서 차례대로 이동하는 신호 규정을 만들어서 가라, 멈추라, 나오라, 이 모든 것을 나팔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이걸 우리가 영적으로 이제 적용을 해보면 어떤 영적 교훈이 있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메시지, 나팔 소리를 잘 분별하여 듣는 것처럼 하나님의 메시지를 잘 듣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말씀하실 때 그 음성을 잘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나팔 소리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나팔 소리를 듣고 순종해야 되는데 우리에게 주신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의 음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이 말씀을 이렇게 읽고 묵상하는 이유가 뭐냐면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하고, 또 우리 마음속에 말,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뭐 머물라면 머물고 성막이 구름이 떠오르면 가고 또 멈추면 멈췄듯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성령의 음성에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그 가정을 책임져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팔 신호에서 하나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를 나팔 소리는, 부를 나팔 소리가 있는데 그게 무엇인가? 제사장만 나팔 소리를 부르는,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나팔 소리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이 움직일 뿐만 아니라 제사장이 나팔을 불 때 이스라엘 백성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움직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움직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동을 하실까요? 민수기 오늘 십 장 구 절에 보면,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서 구원하시리라. 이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적군과 싸워 나가려고 할 때 나팔을 크게 불면 어, 이스라엘 백성이 출전을 하는데, 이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하고 그 적들과 싸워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승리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때 하나님이 나팔 소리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나팔 소리를 기억하시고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팔 소리를 듣고 행하시는 게 뭘까요? 하나님이 기억하고 적들과 싸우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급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도 나팔을 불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나팔을 불어야 됩니까? 우리의 나팔은 뭐냐? 우리를 향한, 우리가 가진 것은 하나님을 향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행하십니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해요. 민수기 십 장 십 절을 보면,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 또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절기 때 나팔을 불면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기억하신다는 말이 중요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행동하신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창세기 원래 우리 읽었던 팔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 방주에 있는 짐승을 기억하시고 물을 줄어들게 하셨다. 기억하시고 줄어들게 하셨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라헬을 기억하시고 그에게 임신의 태를 열어주셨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의 소리를 하나님 앞에 호소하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세운 언약을 기억하사 구원자 모세를 세우셨다. 이렇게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행동을 하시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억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행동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도로서 하나님께 나팔을 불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도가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행동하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호소할 때, 하나님 앞에 호소할 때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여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로서 하나님께 나팔을 불고 구체적으로 도우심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제목 나눕니다. 우리는 먼저 레위인처럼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사람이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는 삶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의 재산이 되시고 나의 기업이 되고 도우심을 간, 도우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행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서문교회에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 온전한 헌신과 음성을 듣고 도우심 부르짖을 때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사명을 위해서 함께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